하나님, 변치 않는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을 오늘도 찬양하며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피 흘리신 그 보혈의 은혜와 그 사랑이 아버지 하나님 변함없이 변함없이 이렇게 영원토록 함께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단 하루도 마음만 맞지 않아도 아버지 하나님, 내 마음을 거스르는 자가 있으면 단 한 시간도 참을 수 없는 것이 우리인데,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변치 않는 사랑으로 끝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사랑 앞에 나왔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나왔습니다. 그 사랑으로 인하여 오늘도 이 새벽 나와서 아바 아버지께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 주님과 함께 교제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사랑을 잊지 말고 가슴에 새기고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잘나서가 아니요, 내가 잘해서가 아니요, 내가 남보다 낫기 때문도 아니요, 우리 주님의 변함없는 사랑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기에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하고 동행할 수 있음에 감사하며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주님을 향한 아름다운 사랑의 고백이 충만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 사랑 깨달아 그 사랑을 우리의 사랑의 고백으로 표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양원의 성도님들, 오늘도 먼 길 오갈 때 주님 안전하게 지켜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제 내일부터 회복될 일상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축복해 주시어서 힘차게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열왕기하 16장 1절부터 20절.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17년에 유다의 왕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 때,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17장입니다. <clears throat> 열왕기하 17장입니다. 우리 17장 1절부터 함께 보십니다. 우리 18절 말씀까지 함께 보시죠. 유다의 왕 아하스 제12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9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올라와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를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을 두루다니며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3년간 에워쌌더라. 호세아 제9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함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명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몰라 이방 사람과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참 정말 우리 어르신들도 살다 살다 이렇게 폭염이 오래가고 <laughs> 열대야가 오래가는 이런 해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만큼 지금 많은 지구가 이렇게 앓고 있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여러분들 그래도 인내해야죠. <laughs> 참고 견뎌야죠. 여러분들 날이 덥고 힘들어도 힘겨운 싸움을 참 오래 하고 있습니다만은 잘 또 계절의 변화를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기다리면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이 곧 돌아오리라고 믿습니다. 저와 아내가 이제 굉장히 알러지가 심해서 어제는 이제 약을 하나 사 먹었는데 깨알보다는 크고 콩알보다는 작은 조그만 약 한 알이 얼마나 독한지, 그나마 제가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것도 어제 점심때 먹은 약 한 알이 아직까지 그 효력이 <laughs> 남아있는 것 같아서 아주 대단히 강하다. 저는 그럭저럭 견디는데 저희 아내는 너무 힘들어하더라고요. 얼마나 약이 강한지. 그래도 우리가 또 이런 환절기에 알러지 같은 것도 잘 견뎌내야지 어떡하겠어요. 약 한 달여 정도 정신없을 텐데 그래도 잘 견뎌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뭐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요. 여러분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아야 될 일들이 참 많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고 기다려야 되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많아요. 그 중에서 또 가장 힘든 게 관계죠. 인간관계 속에서 얽히고 설킨 인간관계를 견뎌내고 참아낸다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게 제일 힘든 일이죠. 제일 힘든 일이죠. 그래 여러분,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성숙도 그 사람의 성품과 그리고 그 사람의 인격의 성숙성 이런 걸 보게 된다면 그게 뭐냐 하면 기다림이에요. 기다림. 얼마나 기다리고 인내할 줄 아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요. 그 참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인생을 성공적으로 잘 살 수 있다는 것은 일반적인 연구 결과에 의해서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예요. 목회를 하면서도 많은 사람들에 대한, 성도들에 대한 목회자의 그 기다림, 참고 기다림, 이게 목회구나 하는 그런 깨달음을 깨달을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단독 목회만 20년이 넘어가고 있는데, 네, 여러분들 참 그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목회는 기다림이고 목회는 참는 것이고, 그래서 목회를 하다가 보면 주님, 저 사람을 새롭게 하시고 만져주시고 고쳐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끊임없이 기도하죠. 기도하면서 참고 또 기다리고 기다리며 참고, 그렇게 해서 어떤 사람들은 오랜 시간 끝에 새로워지고 변화되고 새 사람 입어서 그러는 모습들을 보면 열매를 맺은 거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막 신앙이 자라고 신앙의 열매가 맺히는 모습들을 보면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해요. 그런가 하면 내가 사역을 끝날 때까지 전혀 변하지 않고 똑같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 마음이 너무 안타깝죠. 너무 안타깝죠. 속이 상하기도 하고. 그래도 끝까지 참고 기다리고 인내해야 돼요. 그래서 평범한 사람들은 괜찮아요. 변하지 않는 거? 그 정도는 괜찮죠. 계속해서 괴롭히는 사람이 있어요. 계속해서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끝까지 참아내야 돼요. 그걸 끝까지 견뎌내야 돼요. 직장 생활에서도 그렇지 않아요? 어디를 가서 뭘 해도요, 항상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는 있죠. 그래서 그걸 끝까지 참고 견뎌내야만 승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참고 기다린다는 것은 참 고귀한 거예요. 여러분들 상황이, 환경이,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이, 그리고 인간관계 속에서 여러분들이 참고 기다림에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해요.
예. 그래서 계절의 변화도 여러분들 조금 더 기다리시고 <laughs> 참고 인내하시고 모든 것을 참고 기다림 속에서 여러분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요. 기다림이 없이는 아무것도 될 게 없어요. 모든 게 기다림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 하면, 열왕기하 27장은요, 이스라엘 백성들 210년 동안의 북이스라엘의 역사가 210년이거든요. 그 210년의 역사에 대한 최종적 평가예요. 참 기가 막힌 평가죠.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210년 동안 이어져 내려오던 이스라엘 백성들, 북이스라엘 나라가 이제 멸망하는 거예요. 27장은요. 호세아 왕을 통해서 마지막 왕이거든요. 앗수르에 의해서 BC 722년 멸망을 하고 있는 건데, 그 멸망에 대한 최종적 평가가 오늘 본문 읽은 말씀이에요. 그들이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선지자들을 그렇게 보내도 선지자들 말 안 듣고 돌이키지 않았고, 조상들을 통해서 말씀을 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돌아서지 아니하고 결국은 하나님을 경노케 하고 진노하게 하시고, 예, 그리고 결국은 이 멸망을 자처했다라고 하는 것이 이 열왕기하 17장 210년 이스라엘 역사의 마지막 평가인 거예요. 이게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 210년 동안 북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보냈던 선지자들의 그 선지자들의 외침을 보면 또 기가 막혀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소선지 대선지 수많은 선지자들 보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렇게 돌아와야 된다고 돌아오라고 애원을 하고 또 무서운 심판을 경고하고 그렇게 열내고 달래도 안 돌아와요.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놀란 것은 뭐냐 하면 210년이 하나님의 기다림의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210년이. 210년 동안 하나님은 기다리고 참고 견디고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린 시간이 210년이었다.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왕이 딱 되는 순간부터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더라. 쭉 그랬어요. 쭉. 참.
그리고 주님을 무엇하게 하였더라? 진노하게 하고 주님을 경노케 하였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성경에서. 그러니 여러분, 우리 주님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게 했느냐고요. 그냥 좀 계속해서 우상 만들고 바알, 아세라, 그리고 자식들을 불 속에 집어던져 제물로 삼는 이런 이방의 우상들 그냥 따라 섬기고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이웃 이방 나라의 모든 그 율례와 규례를 따라 살아가고, 오늘 말씀이 다 그거 아니에요. 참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아프게 했던 이스라엘인데, 그래도 우리 주님은 얼마를 기다리셨다고요? 210년 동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린 거예요. 돌이키기를 기다린 거예요. 참 놀라운 사랑이죠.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는 영원하다는 거예요. 210년이 아니고 영원하다는 거예요. 200년만 해도 대단하잖아요. 여러분, 우리 평생을 두 번, 세 번을 기다려준 거라는 건데 그것도 대단한 거죠. 근데 우리 주님은 이제 우리에 대한 기다림은 영원해요. 결국 이스라엘은 210년 만에 멸망하지만 우리에겐 멸망이 없어요. 예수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의 구원하심은 영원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스라엘은 210년간 가고 멸망에 이르게 되지만, 여러분, 이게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는 걸 잊지 마세요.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라는 걸 잊지 마세요. 이스라엘이 210년 동안 존속할 수 있었던 이유, 그건 그냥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과 기다림 때문이었어요. 기다림. 여러분, 늘 잊지 마세요. 하나님의 이 기다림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의 이 기다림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 오늘도 내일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셔요. 악한 길에서, 죄악된 길에서, 잘못된 길에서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며 그 기다림의 세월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 한평생 동안을 주님은 이 기다림 속에 우리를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그분의 기다림을 잊지 마세요. 이걸 깨닫는 자식이 성숙한 자식이요. 이 사실을 깨달을 때 철든 자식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 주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셔요. 그리고 기다리고 계시죠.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주님의 그 기다림 가운데에서 얼마나 우리의 주님의 마음이, 우리 아버지의 마음이 나 때문에 어떨까, 혹시 내가 아버지 마음을 상하게 하지는 않는가 하고 돌이켜보고 살펴보고 주님께로 돌아오고, 여러분 주님을 경록해 하는 자가 아닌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해요. 그죠? 여러분 우리 아버지 마음을 아프게 하고 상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그것은 우리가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마다 우리 주님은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행복해 하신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오늘도 주님, 그 주님을 향하여 사랑합니다 고백하며 하루를 시작하세요. 항상 여러분들 날 기다려주시고 날 사랑하시되 영원토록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주님을 향하여 그 아버지의 사랑 때문에 여러분 오늘도 주님 사랑해요 하고 하루를 시작하면 우리의 삶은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아버지의 기다림 잊지 마시고 여러분 그 기다림 안에서 아름답고 복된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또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임직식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멀리 떠났던 우리 성도들 무사히 잘 도착하고 내일서부터 또 열심히 일상을 회복해서 주어진 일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